정관장 고희진 감독님이 경기 전 각오에 대한 인터뷰를 하고 있었어요. 다음으로 GS-Caltex 차상현 감독님이 인터뷰를 하였어요. 차상현 감독은 타노스를 닮았다고 해서 차노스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어요. 정관장 선수들이 입장하고 있어요. 바닥에 앉아있는 선수는 GS-Caltex 정대영 선수인데 팔십일 년생으로 현역 선수 중 가장 오랫동안 활동하는 선수입니다. 모두들 GS-Caltex의 친분 있는 선수에게 가서 인사하고 있네요. 박은진 선수는 GS-Caltex 강소휘 선수에게 가서 인사를 건네고 있네요. 많이 친한 듯 합니다. 강소휘 선수가 언니입니다. 정관장 한송이 선수가 GS-Caltex 정대영 선수에게 인사를 하고 있어요. 정대영 선수는 한송이 선수의 언니인 한유미 해설위원과 프로 입단 동기이자 친구입니다. 한송이 선수가 빨리 복귀해야 박은진, 정호영 선수의 부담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메가와티 선수가 보이네요. 박혜민 선수도 열심히 몸을 풀고 있어요.
여전히 메가와 지아는 사이가 좋아 보입니다. 인도네시아 관람객이 큰 소리로 인도네시아라고 외치자 메가와티 선수가 감사의 인사를 건넸어요. 오늘도 열일 중이신 응원단장님, 시즌 초반인데 벌써 목이 다 쉬었어요. 항상 고맙습니다.
이벤트와 다양한 공지사항이고요. 그리고 이번 시즌 멤버십 회원분들과 함께하고 있는데요.
많지는 않지만 곳곳에 인도네시아 관객이 보였어요.
멤버십 사은품 수령처가 이 층에서 운영 중에 응원을 하고 싶습니까? 가운데
그렇게 잘하신다고 소문을 듣고 직접 보러 왔습니다.
실바 선수가 잘한다고 소문을 듣고 오늘 GS-Caltex 홈 경기장에 처음으로 이렇게 찾아와 주셨다고 합니다.
경기 시작 전 GS-Caltex 선수를 응원하기 위한 관객 인터뷰가 있었어요.
실바 선수가 알아들을 수 있도록 응원의 메시지 좀 가능할까요? 네, 간략하게. 오, 좋아. 오, 들어와, 들어와. 좋아요.
I love you, Silva.
아, I love you, 실바라고. 네, 이렇게 보내.
칼텍스 화이팅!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역시나 이렇게 함께 오신 분까지 저희가 어, 승리의 하이파이브 참가권과 클리퍼 교환권까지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쪽에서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박수 보내주세요. 아이리스 let's go! 라고 이렇게 응원을 남겨주셨습니다. 에너지 플러스 어플의 장점이 있다면 좀 뭐가 있을까요?
어, 일단 확실하게 그냥 한 번에 적립과 결제가 다 같이 되니까 편하더라고요, 확실히.
한 번에 적립과 할인, 결제까지 어플로 가능하니까 굉장히 편리하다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저희가 역시나 승리의 하이파이브 참가권과 그리고 클리퍼 교환권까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들도 우리, 우리 옆에 계신 팬분처럼.
여자 코치님이 메가와티 선수에게 핫팩을 건네주고 있었어요. 아직 핫팩을 쓸 정도의 날씨는 아니지만 메가와티 선수를 위한 배려인 것 같습니다.
네, 선수단에서 신청한 참가권과 클리퍼 교환권을 드리기 위한 킥스 하시는, 네, 일어나셔서 좀 박수도 쳐주시고, 어, 일단 여기, 네, 염색하신 분, 염색하신 분, 친구랑 같이 내려오세요.
십 번 박혜민 선수,
친구랑 같이 내려오시고, 또, 또 어디? 또 손 들어보세요. 네, 어디 밑에도, 어, 여기 유니폼. 아, 유니폼이니까 제가 참여드릴게요. 같이 오신 분과 함께 오세요. 또, 어디? 네, 안경 쓰신 분, 여기 밑에 안경 쓰신 분 오시고요. 이쪽에도 여성분과 남성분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기도 머리 묶으신 분 또 계실까요? 아, 마지막 참! 바로 들어가세요. 미안합니다. 준비, 참, 참, 참! 들어가세요. 미안합니다. 준비, 참, 참, 참! 들어가세요. 네.
십이 번 한송이 선수,
준비! 천천히, 천천히. 준비! 참, 참, 참! 좋아요. 한 번 더. 준비! 참, 참, 참! 어, 성공! 바로 뒤에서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준비! 참, 참, 참! 들어가세요. 미안합니다. 준비! 참, 참, 참! 들어가세요. 네, 너무 신났어. 네, 준비! 참, 참, 참! 오, 한 번 더. 준비! 참, 참, 참! 참, 참, 성공! 경기 종료 GS-Caltex가 승리했을 경우.
육 번 박은진 선수, 일 번 이소영 선수. 십이 년부터 프로에 데뷔하여 줄곧 GS-Caltex 소속으로 선수 생활을 했고 GS-Caltex 탑플레이어였어요. 개인적으로 남다른 경기장인 것 같아요.
항상 밝은 박은진 선수지만 지난 현대건설 사 세트부터 많이 지친 기색이 보였는데 오늘은 어떨지 모르겠네요.
이렇게 신중하게 관리해주니까 아주 스트레스밖에.
장충체육관 이조 대피 안내. 팬 여러분의 안전한 경기 관람을 위해 비상시 대피 요령에 대해 안내해드립니다.
오늘도 메가와티는 십사 번 김채나 선수와 장난을 치네요.
일 층 비상구 개봉되었습니다. 화재, 지진, 붕괴 등 비상상황 발생 시에 대비하여 전광판과 탑승자들 보조문을 파악하고 착석한 좌석의 위치 및 출구, 그리고 가장 가까운 비상구의 위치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많이 친한가 봅니다. 김채나 선수는 구십육 년생으로 메가와티 선수보다 언니입니다.
예를 들어 이 층 이, 이, 에프 이 구역의 경우 화면으로 보이는 화살표 대피로와 게이트 석 비상구를 통해 관람객 집중 입구로 안전하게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층 대피로는 화살표 방향입니다. 일 층 대피로는 화살표 방향입니다.
네, 전광판을 통해서 다양한 공지사항들 홍보센터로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좌석입니다. 원정석 이외의 구역에서 원정팀을 응원하거나 원정팀 유니폼을 비롯한 응원도구 엠티 착용 시 안내요원에 의해 제지될 수 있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시는 정관장 에너지가 박타자.
박수! 자, 외쳐주세요. 처음 오신 분들이 아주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응원가 여러분들이 지금 하나 딱 들었는데 어려운 거 하나도 없잖아요. 그렇죠? 박수 치면서 선수들 한 번 더! 헤이! 이러면서 헤이! 다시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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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같이.
경기 시작 전 응원하는 방법을 설명해주고 있는 응원단장님과 치어리더님이에요.
어, 좋습니다. 박수 좋아요. 다음은 문지현 선수. 시, 문지현. 자, 다음은 김지원 선수. 리듬을 타면서 김지원. 다시 김지원. 자, 다음은 한수 오세현 선수. 오세현. 외쳐주세요. 다 같이, 다 같이. 한 번 더. 자, 이제 선수들하는 다 같이 펼쳐서 펼쳐서 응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 이 층에 계신 분들도 그리고 반대쪽에 계신 분들. 자, 옆으로. 한 번 더. 자, 가사를 부르면서. 자, 도전 이천이십삼 이천이십사 위리그. 오늘 경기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환영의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원정팀 정관장 레드스파크스 일 번 이소영, 이 번 안예인, 삼 번 염혜선, 사 번 김세인, 오 번 노란, 육 번 박은진, 칠 번 이예솔, 팔 번 배하, 구 번 서인영, 십 번 박혜민, 십일 번 박선옥, 십이 번 한송이, 십사 임채나, 십오 번 이선우, 십칠 번 정호영, 십팔 번 이지수, 십구 번 강다현, 이십 번 최효성, 칠십칠 번 지아, 정관장 레드스파크스 고승진 감독님을 소개합니다.
원정팀인 정관장 레드스파크스 팀 소개를 하고 있어요.
인트 플래시를 밝혀주시고요. 경기장의 안전대원이 안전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원정팀 소개가 끝나고 본격적인 홈팀 소개를 시작했어요.
체인지 뉴 챌린지 지에스 칼텍스 서울 킥스 지에스에이씨 넘버 텐 캡틴 강서휘 에이유 불주자 넘버 나인틴 유서영 지에스 루키 넘버 쓰리 이윤식 퍼펙트 리베로 넘버 포 한다혜 서브의 여왕 넘버 에잇 김미치 찬스 메이커 넘버 나인 김지우 시트로 웨폰 넘버 일레븐 최은지 베테랑의 품격 넘버 십삼 정태인 스마트 플레이어 넘버 사십사 김지원 스마일걸 넘버 세븐틴 문지용 파워 히터 넘버 팔십팔 권미치 지에스 루키 넘버 이십 유카라 한수지 슈퍼 디비 넘버 사십칠 한수지 허미소 실바 지에스 칼텍스 승리를 이끌 사령탑 감독 차상현.
어느 경기장을 가나 홈팀 소개는 많이 소란스러운 듯 합니다. 양팀 감독의 악수를 시작으로 본격적인 경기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본 경기는 다음 영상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